카메라 1번, 2번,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얘들아, 압구정 시골지형이야. <laughs> 제가 본래 차량 리뷰는 안 하는데 제가 정말 아끼는 차량이 있어서 이 차량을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잠깐만, 시작하기 전에 이 차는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뚜껑을 열어야 되겠습니다. 뚜껑을 열어야지만 진짜 이 차의 면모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게 1986년, 그러니까 거의 40년 된 차량이라서 뚜껑을 열려면 이걸 돌려주고요, 이것도 돌려주고요, 안에 있는 레버를 당겨 가지고 여기 이렇게 올라오게 한 다음에 위에 거를 당겨서 넣는데, 이게 이 차량을 소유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를걸요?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상태로 있으면 안 되고요. 다시 들어서 바깥쪽으로 빼준 다음에 접어서 네, 닫으면 끝이 납니다. 진짜 멋있죠? 아, 진짜 이 차량은 열어야 돼. 이 차량을 딱 보자마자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본 듯한 차량인데? 라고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가 정말 재밌게 봤던 영화 마약왕에서 송강호가 배두나를 꼬시려고 타고 나갔던 그 차량하고 동일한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저한테 의미가 되게 깊어요. 제가 1986년생이고 벤츠의 sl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마침 86년식의 sl560 모델이 중고로 나온 것을 보고 그냥 고민 안 하고 그냥 계좌 이체로 현금 싸버리고 차 상태도 확인 안 하고 탁송으로 받아가지고 이 차량을 소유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제가 처음엔 닫고 시작했지만 실제로는 열어야지만 진가를 발휘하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 플러스 하드탑이 또 따로 있거든요. 소프트탑을 보호하기 위해서 겨울에는 되게 무거운 두 명이서 들어야 되는 하드탑을 위에다가 씌우고 다니는데 그것도 별도로 1,500만 원 정도 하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sl 시리즈의 세 번째로 나온 차량이고요. 생산기간이 한 17년 정도로 길었기 때문에 판매 대수는 굉장히 많았지만 국내로 넘어온 차량은 거의 없다는 거, 대략적으로 국내에 한 10대 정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sl 시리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3세대 모델이라고 하니까 아 뭐야, 이 근래에 나온 차량 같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차량은 1971년도인가부터 1980 몇 년도까지 17년 생산됐던 차량이고, 요 앞전에 SL500 W125 모델인가 122 모델인가 그 W 모델은 보배드림에 나왔을 때 제가 값을 물어봤을 때 한 2억 5천에서 2억 8천 정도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라서 현실적으로 클래식카를 타고 싶은데 SL 시리즈를 소유하고 싶다면 3세대 모델을 소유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 다음으로도 세대의 SL 모델이 더 나왔는데 요거 다음 세대부터는 약간 모던하고 스포티하게 바뀌어 가지고 클래식카다운 면모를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클래식카를 소유하고 싶고 벤츠의 SL 시리즈에 대한 로망이 있다면 첫 번째, 두 번째 모델은 가성비가 너무 딸려서 너무 비싸고, 3세대 모델은 가성비 대비 클래식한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고, 그 후에 나온 모델들은 모던하고 스포티하게 디자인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내가 클래식카를 소유하고 싶다면 SL 시리즈 중에 세 번째 시리즈를 추천을 드립니다. 가격은 중고 가격으로 대략적으로 뭐 5천만 원대에서 8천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는데, 5천만 원대의 모델들은 뭐 상태가 좋지 않거나, 그리고 이 차량을 상징하는 하드탑이 없는 모델들이어서 조금 소유하시기는 그렇고요. 수리가 완벽하게 된 모델들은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다행히도 86년식이 딱 얻어 걸려 가지고 구매하게 됐고요. SL 시리즈도 사실 배기량이 적은 배기량부터 높은 배기량까지 나오는데 마침 SL 560 시리즈가 나와 가지고 고민도 안 하고 바로 계좌이체하고 탁송으로 받아서 소유하게 됐습니다. 소유한 지는 한 1년 정도 돼가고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죠. 전체적인 디자인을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유럽형 버전하고 북미형 모델이 있는데 저는 북미형 모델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요때부터 약간의 인증 규정이나 아니면 배기가스 규정들이 바뀌기 시작해서 마지막으로 클래식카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그 규정에 걸려 가지고 다른 엔진으로 교체하는 스토리가 있는데 그거는 주행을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클래식카 모델답게 이런 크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클래식카들의 특징은 크롬으로 떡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예전에 올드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냥 떡판, 불판, 휠을 그대로 순정으로 가지고 있고요. 색상도 원래의 색상입니다. 원래의 색상인데 세월이 많이 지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까짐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 정도의 복원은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차체가 굉장히 좁아 보이지만 실제로 도로에 들어섰을 때는 차선을 거의 다 꽉 채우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모델이고요. 이때 당시에도 벤츠 마크를 이렇게 박아줌으로써 약간의 자긍심이 무조건 떠오르게 하네요. 자부심, 벤츠의 자부심. 그리고 제가 북미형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철로 된 범퍼하고 그 다음에 고무로 된 범퍼 가드예요. 북미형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유럽형에는 조금 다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북미형 버전이 훨씬 더 클래식한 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대략적으로 클래식카들을 구매할 때 웬만하면 이렇게 나눠져 있다면 북미형 쪽으로 고려를 해서 구매를 꼭 합니다. 실내를 한번 살펴볼까요? 실내를 열고 들어가면 사실상 2인승입니다. 뭐 뒤에 짐 같은 거나 실을 수 있지, 사람이 어거지로 타면 탈 수는 있는데 뒤에 좌석이 없는 2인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탑승을 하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극찬을 하는 벤츠의 이 운전, 이 휠이 나와요. 이 디자인은 전세대 SL 모델들을 통틀어 가지고 가장 클래식하고 이쁘게 나온 핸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내는 외국의 리뷰어들한테도 들어보셨겠지만 지금껏 나왔던 SL 시리즈 중에 가장 멋있는 클래식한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이렇게 덮개처럼 올라와 있는데 이게 튜닝 파츠 가지고 튜닝을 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순정으로 이렇게 커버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오디오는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 버튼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클래식한 맛을 쥐어짜고 있고, 제가 굉장히 깜짝 놀랐던 건 뭐냐면 사이드 미러가 수동이거든요. 반대쪽은 그럼 손을 뻗어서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여기 보시면 전동입니다. 전동. 야, 이게 40년이 지났는데도 이런 기술을 <laughs> 가지고 있었다는 게 되게 놀랍습니다. 이 좌석은 굉장히 물렁물렁 해가지고 거의 소파처럼 울렁울렁울렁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깜짝 놀랐던 건 여기에 컵홀더가 있습니다. 이게 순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운전석에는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손을 뻗어갖고 먹어야 돼. <laughs> 이 차량은 사실 제가 엔진도 열어보고 제원이 어떻고 몇 cc 엔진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나가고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저한테 의미가 굉장히 많이 큰 차량이에요. 거의 뭐 성능이나 이런 거 빼고 감성으로 해당 차량을 구매했다라고도 말해도 뭐 전혀 틀린 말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자동차 리뷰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동차의 뭐 엔진의 제원이나 차체의 길이, 폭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리뷰도 굉장히 좋은 리뷰라고 생각하지만 그 차의 감성을 담고 있는 그 감성에 대한 의미를, 그 감성이 내 삶의 의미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소개하면서 왜 사람들은 클래식카나 슈퍼카, 희귀차종을 소유를 할까라는 그 감정을 담아내는 차량 소개를 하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압구정 시골쥐는 굉장히 많은 차량의 리뷰 요청이 들어오지만 전부 다 거절을 하고요. 제가 정말 몇 년 동안 소유하고 있었던, 적어도 한 달 이상은 타봤던, 그리고 내 인생을 바꿔줬던, 그리고 내 감성을 담고 있는 차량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영상들은 간간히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어우, 더워.
야, 완전 진짜 대머리 되겠어. 이거 머리 타가지고 완전 옛날 노래 나오는데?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저작권 걸려. 저작권 걸린다고! <laughs> 아니, 카메라가 이거 너무 밑에 있어갖고 이거 투턱 나오겠는데? 이거 너무 못생기게 나오겠는데? 아이고, 기름이 없네. 이 옛날 차나 카브레이터 방식의 차량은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탁탁 좀 이렇게 시동을 걸고 나서 연료가 빨아들이고 원활하게 기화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붕붕붕 해줘야 됩니다. 붕붕붕 해줘야 됩니다. 그럼 바로 주행을 하면서 이것저것 이 차량의 리뷰가 아닌 감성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름을 넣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사실 저는 완전 감성적으로, 저는 감성적인 사람이잖아요. 순전히 저한테 맞춰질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1986년도 벤츠에서 나온 sl 시리즈의 세 번째, 마지막 sl 시리즈의 마지막 클래식함을 담고 있는 r107이라는 모델이고요. 제가 86년도생이다 보니까 클래식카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뭔가 좀 내가 태어난 연도에 나온 차량을 소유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래저래 차량을 고르던 중에 몇 년 전에 영화 마약왕을 보게 됩니다. 영화 마약왕 자체도 재미가 있었지만 송강호가 우리 배두나를 꼬시려고 타고 뚜껑을 딱 열고 타고 나갔던 이 차량에 굉장히 감정이, 그리고 가지고 싶은 욕구가 엄청나게 샘솟기 시작하죠. 그런데 클래식카는 내가 가지고 싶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가질 수 있는 차량들은 아니에요. 왜냐면 판매 개체수도 굉장히 적을 뿐더러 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됐다라고 치더라도, 뭐 발에 차인다고 치더라도 대한민국으로 수입을 해오면서 그때 당시에 받는 인증 규정이나 환경 규제가 굉장히 빡세졌기 때문에 국내로 들어오는 물건은 정식적인 번호판을 달고 있는 클래식카는 찾아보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구할 수 있는 가격에 많게는 10배까지도 가격들이 형성이 돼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내가 이 차량을 가지고 싶다 그래서 수입을 해도 번호판을 달기가 쉽지 않고 거의 못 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구매를 하려고 하더라도 몇 대밖에 없는 그 소유자가 판매의 의사가 있고 가격이 맞을 때 사올 수 있는 차량이 클래식카예요. 그래서 저는 남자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그 3대 취미가 있죠. 낚시, 자동차, 오디오. <laughs> <laughs> 저는 이제 낚시 빼고는 다 하고 있는 상태고요. 반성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한 3년 동안 찾아 헤매다가 클래식카 코리아라는 사이트에서 운 좋게 좋은 분을 발견해서 이 차를 확인하고 보고 뭐 수리할 곳 있는지 확인해서 막 깎아가지고 후려쳐갖고 갖고 온 게 아닌, 그냥 바로 돈부터 입금하고 차량 상태도 안 보고 탁송으로 받아서 손에 넣었던 놈인데요. 사실 sl 시리즈는 이 차량 외에도 전에 두 가지의 sl 시리즈가 나왔고 이후에도 세 가지의 sl 시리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제가 이 모델을 선택을 했냐면요, 앞전에 나온 두 대의 모델은 거의 중고 가격이 2억에서 2억 5천, 뭐 3억을 호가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건너뛰고 이 다음 모델부터 나온 세 대의 차량들은 인증규정, 환경규정, 안전규정이 복합적으로 막 맞물릴 때라 클래식카에 대한 면모를 찾아볼 수 없는 차량으로 변신이 됐어요. 이게 진짜 끌고 다니면 다 쳐다봅니다. 그리고 솔직히 클래식카는요, 아저씨들이 진짜 좋아하는 거 같아요. 그래서 주유나 이런 것들을 하러 가면은 조금 민망할 때가 많은데, 그래도 기름을 넣어야 오늘 리뷰를 하기 때문에 고급 휘발유를 먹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봐요. 와, 작살난다. 이거 휘발유 맞지? 잠깐만, 이거 읽어봐야 되겠는데. Premium unleaded gasoline only. 오케이. <laughs> 이거 원래 되게 주유소에서 넣으면 아저씨들 구경 엄청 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나마 대학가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게 옛날 차량도 프리미엄 뭐 unleaded gasoline only라고 돼 있어. 가솔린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고급유 넣어줘야지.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가지고 무조건 고급유 넣어야 됩니다. 이런 맛 하나하나가 클래식카를 타게 하는 거야. 아, 주유구 봐봐. 아우, 이 약간 스댕의 이 맛이 너무 좋아. 이게 원래 이 차에 이런 복장은 전혀 어울리지가 않는데 제 스타일이 있어갖고 어떻게 못하겠어요. 제가 클래식한 거를 되게 좋아하고 어떤 물건에 꽂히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소유합니다. 이 모자도 제가 지금 15년째 소유하고 있어요. 이게 사실 차체가 되게 좁아 보이는데요, 도로에 딱 들어서면은 도로의 폭을 전부 다 차지하기 때문에 운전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고, 그때 당시에는 뭐 사실 뭐 이거 나올 때 당시에는요, 벤츠가 C클래스를 개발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을 18년 동안 판 이유가 있습니다. SL 시리즈 신모델에 대해서 비용 투자를 못하니까, 이게 그리고 잘 나가니까 이거를 팔아가지고 뭔가 C클래스에 돈을 쏟아부어갖고 베이비 벤츠를 만들겠다. 그래서 베이비 벤츠가 대성공하고 나서 요거 다음 모델도 명목을 이어나갔다고 생각을 해요. 박스터와 파나메라가 망해가는 포르쉐를 살려서 박스터의 시리즈가 지금까지 주력으로 꾸준히 나올 수 있는 것은 어떠한 한 시기의 모델이 대박을 쳐서 그 회사를 먹여 살렸기 때문에 이 차량은 무조건 주력으로 돈을 버는 용도로 써야 돼, 만들어야 돼 라는 차종들이 여러 회사들에 굉장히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마세라티의 기블리, 포르쉐의 박스터, 뭐 파나메라, 벤츠의 SL 시리즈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깊게 들어가면은 너무 할 얘기가 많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그만 끊고 벤츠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벤츠가 이 차량의 엔진 얘기를 해보면 뭐 이런 카브레터는 무슨 방식이 뭐 기어하고 뭐 이런 전문적인 거 다 때려치고 뭔가 좀 이야기적인 쪽으로 접근을 해보자면, 원래는 벤츠에서 SL 시리즈가 대성공을 거둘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3세대 모델을 엔진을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엔진을 개발하면은 돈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도 왜 개발을 하느냐? 많이 팔릴 것 같으니까, 그리고 주력으로 사용하고 싶으니까. 그런데 엔진을 개발하다가 포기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 그때 당시에 LA하고 캘리포니아에서 배기가스 규제가 막 강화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정도 고성능을 가진 엔진에 배기가스 규정을 맞추지 못하다 보니까 엔진 개발을 포기하고 다른 엔진을 가져다가 넣었는데, 그래도 이 벤츠 SL 시리즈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 라인업의 종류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이 현재 라인업도 5개에서 6개의 등급이 있고, 요거 다음에 나온 SL 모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2000cc급부터 7000cc까지 11개의 엔진 배기량의 라인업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냥 뭐 기술적인 부분 이딴 거 다 때려치고 그냥 이렇게 팔 하나 딱 걸치고요, 이 차에 대한 감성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이 차량을 살려고 3년이란 꿈을 꾸면서 계속 돌려봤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고속도로에서 백발이라고 해야 되나? 백발까지는 아닌데 고속도로에서 희끗희끗 머리를 가진 외국인 두 분이 클래식 오픈카를 타고 고속도로를 질주하는 이 영상을 제 지인이 찍어갖고 저한테 보내줬는데, 저는 이 차를 구매하려는 욕구가 이 영상을 보는 3년 내내 엄청나게 폭발을 했어요. 나도 저렇게 늙고 싶다. 나도 어차피 중년이 오고 나도 어차피 나이를 먹는다면 저렇게 멋있는 중년이 되도록 하자. 멋있는 노년이 되도록 하자라는 주의를 가지고 있거든요. 젊어지려고 인위적으로 노력하고 젊어지려고 인위적으로 옷을 걸치다 보면 나한테 맞지 않아요. 그냥 다가오는 그러한 시간 속에 묻혀가지고 내 감성, 내 느낌 그대로 멋있는 중년이 돼야 되겠다, 멋있는 노인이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인생을 살면 본인의 인생이 허투루 놓치는 거 없이 모든 부분들을 꽉꽉 채우면서 내실 있게 진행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37살인데 40이 되고 45살이 되고 50이 되면 이제 중년의 과정을 거쳐갈 거예요. 자글자글하게 주름도 올라오기 시작할 것이고, 수염도 희끗희끗해지기 시작할 것이고, 머리도 빠질 것이고, 내 몸의 체형적인 변화도 생겨날 거예요. 하지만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아, 나는 멋있는 중년이 돼야지, 내가 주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받아들이면서 나 자신을 가꿔야지 라고 생각하는 저한테는 이 차는 최고의 내 중년의 아이템인 거예요. <laughs> 아니, 중년이 돼도 이 차에 딱 이렇게 팔 걸치고, 그때 뭐 시가 필지 모르겠지만 시가 담배 하나 빡빡 피면서 드라이브를 하거나 내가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내 인생의 시간을 같이 이 차와 함께 굴린다면 그 인생이 하나도 아깝지 않을 거예요. 그 인생이 하나도 아깝지 않을 거란 느낌이 확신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소유하게 됐고, 이 차를 사실 중간에 한번 팔까도 고민했었는데 이렇게 리뷰를 하고 타보니까 절대 팔면 안 되겠습니다. 진짜 그냥 타서 뚜껑 열고 달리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스트레스가 풀리고 뭔가 힐링되는 느낌들도 있고, 뭔가 내 자체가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차, 최신식 기술을 가진 차, 슈퍼카를 타진 않았지만 그것보다 몇 갑절 더 값어치 있는 차량을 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항상 그렇거든요. 자동차 리뷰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부족함이 가장 큰 이유지만, 내가 무언가 차를 설명할 때 기계적으로나 인위적으로나 재원으로나 짜여진 틀에 의해서 리뷰를 하는 것이 저한테는 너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 차에서 느껴지는 감성과 그 차와 나눌 수 있는 대화, 그리고 엉덩이로 전해지는 그 모든 것들을 취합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지, 그 자동차에 대한 판단을 내리고 그 자동차에 대한 값어치를 매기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수십 대의 차량들을 직접 구매해서 소유하고 전시하고 가져가면서 내가 이 차량은 정말 누군가에게 이 느낌을 전달해야 되겠다 싶은 차량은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리뷰가 진짜 없어요. 그런 거 조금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 리뷰는 가슴으로 느끼는 리뷰, 감성으로 느끼는 리뷰, 뭔가 수학적으로 통계적으로 딱딱 맞진 않지만 그냥 대충대충 이런 느낌인데, 이게 인생에 있어서 이런 느낌이야. 차가 하나의 취미를 뛰어넘어서 내 인생의 동반자가 되는 느낌이야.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리뷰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그 어느 슈퍼카보다도 저는 이 클래식카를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에요. 제가 뭐 더 열심히 벌지 못해가지고 더 수집을 못하다 뿐이지, 돈이 진짜 생기는 족족 요새 클래식카를 구매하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볼멘 소리들을 많이 해요. 야, 압구정시골쥐 많이 죽었네. 야, 람보르기니 없으니까 람보르기니 같은 거 하나 들여놔야지. 너는 왜 구닥다리 이런 차들만 사냐 라고 얘기할 때마다 속상한데, 그런 사람들한테 나는 이 클래식카를 조수석에라도 태워주고 드라이브라도 한번 시켜주고 싶어. 그 사람이 차를 바라보는 인생의 관점이 완전히 180도 바뀔걸? 이거는 장담을 합니다. 차에도 생명이 있고 차에도 세월이 있어요. 그걸 운전하는 사람이나 타는 사람이 느끼는 순간 진짜 광팬이 되는 거예요. 광팬. 왜 우리 엄마들 그러잖아요. 우리 엄마들 아버지들 따라가지고 야구 룰도 모르는데 야구 주구장창 아버님들이 틀어놓고 야구를 보니까 어머님들이 옆에서 힐끗힐끗 보다가 그 어머님들이 더 야구의 룰에 더 잘 알게 되고 그 중계방송을 야구를 더 좋아해가지고 야구를 진짜 즐기시는 분들이 있다니까. 약간 그런 인생의 전환점이 와야 되는데 대한민국에는 아직 그런 경험을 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많죠. 지나가는 클래식카만 보더라도 약간 생각이 많이 달라질 텐데 그런 점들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제가 빨리 열심히 모아가지고 자동차 박물관을 세워야 되는데 아직 멀었어요. 아, 통장이 통장이 되고 있어요 요새. 그래서 사실은 오늘 제가 이 차량을 타고 싶어 갖고 <laughs> 자동차 리뷰를 핑계 삼아 가지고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굉장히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고, 이 차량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직접 타보지 않고 느껴보지 않는다면 뭐 그냥 소기의 경일기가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제 수집했던 차들을 전부 다 오픈을 하면서 대전의 자동차 복합 문화 공간인 카레이지를 오픈을 했잖아요. 거기 오면 수십 대의 차량을 다 타보고 만져보고 느껴볼 수 있다니까요. 제가 이렇게 입으로 100번 떠드는 것보다 직접 오셔가지고 카레이지에서 차량을 탑승해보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차량 핑계로 이렇게 놀고 있네. <laughs> 제발 나같이 오래된 가수한테는 테란 말은 마세요. 몸은 비록 최호준 선배지만 마음만은 H.O.T랍니다. 사랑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저 웨딩 케이크, 그 누가 두고 갔나 나는 가네 서글픈 나의 사랑이여. 이 밤이 지나가면 나는 가네 원치 않는 사람에게로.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가네 그대 아닌 사람에게로. <laughs> 인생 진짜 즐겁다. 오늘도 고맙다잉. 고맙습니단가? 아, 동갑이잖아. 나랑 8686 동갑이야.